판타지와 테마물, 하이틴을 넘나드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최고의 기대작, 통통 튀는 비주얼과 아이디어로 세상에 없던 드라마를 만들어낸 보건교사 안은영. 말랑말랑한 젤리 세계관의 해석부터 예고편 속 노래의 정체까지 정주행 전 꼭 알아야 할 관람 포인트, 씨네비가 안내해드립니다. 무지개 칼과 비비탄 총으로 무장한 범상치 않은 이 사람.
기운이 좀 특별하세요. 인상이 참 좋으세요.
착장보다 더 수상한 대사 날리는 이 선생님은 바로 보건교사 안은영입니다. 평범한 이름을 가졌지만 사실 그녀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남들 눈엔 보이지 않는 이 알록달록한 젤리들을 볼 수 있는 것. 그렇다면 이 젤리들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보건교사 안은영의 원작 소설을 살펴보면 젤리는 일종의 ectoplasm이라고 합니다.
엑토플라즘이란 죽고 산 것들이 뿜어내는 미세하고 입증되지 않은 입자들의 응집체다. 이것이 바로 은영의 눈에만 보이는 젤리라 칭해지는 물질인 거다. 이는 종종 사람들의 마음을 함부로 조종하며 인간 세계를 해치기도 한다.
엑토 뭐, 뭐, 뭐식이라고요? 그니까 쉽게 말하면 이 젤리들은 세상에 떠도는 악한 기운, 악령의 존재를 시각화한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원작 소설을 쓴 정세랑 작가는 이 악한 기운을 인간의 욕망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나는 아무도 모르게 남을 돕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인간 세계를 해치는 젤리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안은영. 오염된 젤리를 무찌르고 학교를 지켜내는 안은영의 활약을 기대해봐야겠죠? 보건교사 안은영의 캐스팅 소식이 알려지기 전부터 독자들이 바라는 one and only one pick 배우가 있었다는 사실, 바로 안은영 역의 정유미. 책을 읽으면 안은영의 대사가 정유미 목소리로 들린다 하는 간증이 쏟아질 만큼 캐릭터와의 미친 싱크로율을 자랑하는데요. 정세랑 작가도 정유미의 캐스팅 소식에 무척 기뻤다고 밝혔죠. 그리고 기운이 참 특별하신 이분, 한문 선생님 홍인표 역의 남주혁. 안은영의 옆에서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보조 배터리, 아니 힐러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후줄근한 차림새지만 알고 보면 학교 설립자의 손자인 인표. 원작 소설에서는 중년의 나이로 등장하는 데에 비해 젊은 잘생긴 청년인 남주혁이 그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요. 의외로 캐릭터와 찰떡으로 어울리는 남주혁의 변신 또한 눈여겨봐야겠죠?
Nobody even knows what you've ended up fighting for.
예고편에서 유창한 영어 실력 뽐낸 이 남자, 원어민 영어 선생님 맥켄지 역을 맡은 유태오입니다. 독일에서 태어나고 미국, 영국에서 생활했던 그는 삼 개 국어를 사용하는 능력자죠. 예고편에서 아주 짧게 등장하지만 원어민 교사 맥켄지의 존재를 임팩트 있게 드러냈는데요. 원작에서 맥켄지는 안은영이 유일하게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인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 좀 위험한데.
그리고 베일에 쌓여진 캐릭터가 있었으니 바로 특별 출연한 문소리가 맡은 이 인물, 은영의 든든한 조력자 침술원 원장 화수입니다. 예고편에서는 심상치 않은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로 어딘가 특별한 아우라를 뽐냈죠. 원작에는 없던 새로운 캐릭터로 추정되는 만큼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또한 유열의 음악 앨범에 출연한 최준영, 하이바이 마마에 출연한 김미수의 합류, 각각 안은영의 유일한 동창 친구 김강선과 남주혁의 소꿉친구 황가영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보건교사 안은영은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시죠? 이천십오 년에 출간된 보건교사 안은영은 독특한 아이디어와 특유의 사랑스러운 캐릭터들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원작에 대한 애정이 많을수록 리메이크작에 대한 걱정은 커지기 마련인데, 하지만 이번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원작자인 정세랑 작가가 직접 각본 작업에 참여했다는 소식. 정세랑 작가는 안은영이 치마 펄럭펄럭하는 섹시 여전사가 될까봐, 그리고 주체적이지 못한 인물로 그려질까봐 걱정이 돼 각본 작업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작 소설의 생동감을 영상으로 전달하는 임무는 이경미 감독이 맡았습니다. 이경미 감독은 미스 홍당무와 비밀은 없다를 통해 오래도록 회자될 여성 캐릭터를 만들어냈는데요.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괴이하게, 때론 명랑하게 그려내는 이경미 감독과 안은영의 만남, 정세랑 작가가 직접 지키고 이경미 감독이 담아낸 안은영의 모습이 어떠할지 더욱 기다려지네요. 보건교사 안은영의 예고편이 공개된 후 사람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역시 넷플릭스다. 신박한 컨셉과 연출로 사랑받는 넷플릭스답게 보건교사 안은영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 포인트들이 있다는 소식. 그 첫 번째는 수능 금지곡 대열에 합류한 보건교사 안은영의 주제곡입니다. 예고편에서 우리들의 고막 강탈한 이 노래, 이날치와 씽씽의 프로듀서이자 음악감독인 장영규가 보건교사 안은영의 음악 작업을 맡았는데요. 실험적인 그의 색깔과 안은영이 만나니 그 특별함이 배가 되지 않나요? 이 알록달록한 젤리들은 당연하게도 모두 다 그래픽. 제작진은 젤리 세계관을 시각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아주 긴 시간 동안 후반 작업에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설국열차, 아가씨, 옥자 등을 작업한 브이에프엑스 스튜디오 포스 크리에이티브 파티가 그래픽 작업을 도맡았다 하니 믿고 봐도 되겠네요. 넷플릭스는 마케팅 또한 남달랐죠. 서울 시내에 젤리들이 출몰한 건데요. 버스와 택시 창문에 투명 스티커를 부착한 이 마케팅은 보건교사 안은영의 홍보와 마스크 착용 광고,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며 에스엔에스 인증샷을 폭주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일상 속의 젤리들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보건교사 안은영의 관람 포인트를 알아봤는데요. 우리를 이상하고 아름다운 안은영의 세계로 초대할 보건교사 안은영은 구월 이십오일 오후 네 시 넷플릭스를 통해 최초로 공개됩니다. 명랑 판타지 장르에 걸맞은 엉뚱하고 특별한 캐릭터들이 어떤 모험을 향해 나아갈지 기대해보며 공개일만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